2018년 7월 나형 30번. 자, 한번 봅시다. 함수 fx가 이래 돼가 있고 a, f a를 지나고 기울기가 t인, 즉 뭐 a, f에서 접선을 어떤 뭐 직선을 그었다 이 말이겠죠, 그죠? Y equal 절대값 fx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gt란다. 그러면 이거는 t는 뭐냐면 기울기야, 기울기. 아니, 자, GT가 t가 k에서 불연속되는 k 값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은 0이다. 다시 말해서 가장 작은 기울기가 0이다 이 말이야. 아니, 0에서 제일 불연속되는 그때 기울기가 불연속되는 게 생기는데 그 기울기 값이 0이다 이 말이겠죠. 그죠? N이 1부터 36까지 GN. 자, 그럼 이걸 구해봐라 이 말인데 우리가 뭐 일단은 fx를 봐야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요거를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, 이거. F'x를 해보니까 3x 제곱 마이너스 12. 0 되는 값에서 그 값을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x는 뿔마 2에서 되겠습니다, 이제. 그래서 한번 해보니까, 자, 요거 우리 마이너스 2, 그지? 요거 2. 그래서 이래 되겠죠, 그죠? 그러면 F 마이너스 2를 잡아 보니까 마이너스 8 플러스 24 되니까 이거 16 되네, 그지? 그래서 요게 우리가 16이 될 거고, 요게 마이너스 16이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이래 될 겁니다, 이제. 뭐 이래 될 겁니다, 그죠? 자, 그런데 <clears throat> 뭐 절대값을 해서 이제 끄집고 올라가야 됩니다. 올라가긴 가야 되는데, 어느 점에서 끊느냐면 A, FA니까 A, FA는 이런 점에서 꺼줘야 돼, 알겠지? 그래서 0이니까 그 다음에 이거 제로 되는 x 값이, 그지? 0과 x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3 이래 나오겠지, 그지? 요게 우리가 마이너스 2루트 3이고 요게 2루트 3입니다. 그럼 얘 여기서, 자, 그러면 자, 절대값을 한번 해보니까 뭐 이래 되겠죠, 그죠? 자, 이래 되는데 여기니까 기본적으로 뭐 여기서 한번 끄 봅시다, 알겠습니까? 여기서 이렇게 끄니까 0에서 뭡니까? 하나, 둘, 셋, 세 개 되겠지, 그지? 0보다 작은 값에서는 뭡니까? 0보다 작은 값에서는 이렇게 쭉 끄니까 아이고.
이렇게 쭉 끄니까 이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이래 되겠네. 그지? 다섯 개. 그 다음에 0보다 좀 큰 거, 0보다 큰 거에서 이렇게 끄니까, 맞나? 그죠? 뭐 이거는 뭐 이래 되겠죠. 그죠? 뭐, 이건 한 개 되나? 한 개, 그죠? 맞나? 그래 되겠지. 그럼 여기서 이제 불연속 됩니다. 알겠지? 그런데 <clears throat> 0보다 더 작은 값, 어떤 값이 하나 있다 칩시다. 기울기가. 여기서 이렇게 되는 값을 하나 끄보니까, 맞나? 이거는 몇 개 됩니까? 한 개, 두 개, 세 개 되겠지, 그지? 맞나? 세 개. 이 큰 거는 또 이 다섯 개 되니까 여기서 또 불연속이 생기잖아, 그지? 그럼 제일 작은 값이 0이 아니고 어떤 알파, 음수값이 생긴다, 이 말이겠지, 그지? 그래서 뭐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, 이 말입니다. 알겠습니까? 그래서 한번 해보니까, <clears throat> 자, 이런 건 아니고, 그럼 우리 뭐 0이니까 너무 또 하나하나 따지려면 너무 힘드니까 시험 칠 때는 뭐 여기서 한번 따져보죠. 뭐 여기서 이 점에서 여기서 따져보니까 0일 때는 뭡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되겠지, 그지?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요? 아니다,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아이고. 이렇게 되니까 두 개 되겠네, 그지? 맞나? 더 작아도 이거는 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, 이제. 이건 만족하는 것 같아. 좀 더 크니까 이거 몇 개 됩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되네, 그지? 여섯 개. 아, 그래서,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, 이게. 그럼 이 점, 요게 우리 16이니까, 요게 사실은 0이 변곡점이니까 이게 폭이 다 같습니다, 여기. 그래서, 뭐 그렇게 해도 되는데, 우리 여기 16이니까 한번 따져보죠, 뭐. <coughs> 자, 그럼 x 세제곱 마이너스 12x. 요게 16이니까 마이너스 16, 그죠? 0 되는 값 한번 찾아보니까 1, 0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6. 여기 사실 마이너스 2에서 접하잖아, 그죠? 마이너스 2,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, 4, 마이너스 8, 요게 우리가 16, 그죠? 또 접하니까 한 번 더 있겠지, 그지? 그래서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, 8, 0, 그지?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? 4 되겠네. 요거는 4,16에서 꺼주면 되겠습니다. 알겠지? 예, 그러면, 뭐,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, 이제. 4,16에서. <laughs> <clears throat> 그럼 요것도 그래프를 한번 보죠, 뭐 이제. 요 1, 2, 3, 4, 5, 6. 자, 그러면 0보다 요거 0일 때, 0일 때는 몇 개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네 개 되겠지, 그지? 네 개. 0보다 작을 때는 두 개밖에 안 됩니다. 알겠지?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쭉 되는데 어느 점, 이 점, 이 점 지날 때, 그죠? 그럼 요게 우리가 요 기울기를 보니까 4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루트 3분의 그죠? 요거 16 되겠지. 2로 약분시키니까 이거 뭐고 8, 요거 2 플러스 루트 3 이래 되겠네, 그치? 유리화 시키니까 8, 2 마이너스 루트 3, 그죠? 그래서 이 루트 3이 1.7쯤 얼마 되니까 이게 우리가 이게 한 0.3쯤 됩니다. 그 3, 8, 24, 2.4쯤 되겠죠, 뭐. 여기 2.4쯤 될 겁니다. 2.4 얼마 얼마 되겠죠, 그죠? 여기 8, 2 마이너스 루트 3까지. 그럼 요게 요까지가 몇 개입니까? 이렇게 쭉 지나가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되네, 그죠? 여기까지는 여섯 개가 됩니다. 여섯 개. 여섯 개 되고, 요때는 어떻게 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되네, 그지? 다섯 개. 그 다음에 이제 쭉 되다가 어디? 자, 여기 올 때까지, 그죠? 요게 우리가 그림이 좀 복잡하지? 자, 여기 올 때까지가 어떻게 돼요? 요게 0이니까. 이게 4고 16이니까 4네, 그죠? 4가 되면 하나, 둘, 세 개 되겠지, 그지? 4가 되면 세 개. 그 전까지는 이게 뭡니까? 이게, 그 전까지는, 하나, 둘, 셋, 네 개 되겠네, 그죠? 네 개. 네 개. 이렇게. 그 다음에 쭉 이제, <clears throat> 이제 두 개 됩니다. 이제 두 개. 두 개로 쭉 가다가 어디? 드디어 여기 이제 접할 때. 접할 때는 한 개 되겠지, 그지? 접할 때가 얼마입니까? 요거니까, 어디서 접해요? 4에서 접하니까 F prime 4. 16. 16 곱하기 3. 48. 그죠? 마이너스 12. 그래서 요게 우리가 36이네, 그지? 그래서 요게 36.
36일 때까지 2개, 그죠? 36일 때 1개 됩니다. 알겠습니까? 마침 요게 우리 36까지 나와 있으니까 요거 하면 되겠지, 그죠? 맞나? 그래서 G1에서 자, <clears throat> N1일 때 1, 요게 우리가 2점 얼마잖아, 그죠? 1에서 2까지는 이게 우리가 6개 되고, 그죠? 맞나? 3일 때 4개가 되고, 4일 때 2개가 되고, 그죠? 맞나? 4에서 어디, 맞나? 4에서 3개 되고, 또 5에서 어디까지? 5에서 36까지, 맞나? 그죠? 5에서 36까지는 2개 됩니다. 그지? 36일 때, 아니다, 35까지, 그죠? 36일 때는 뭡니까? 한 개 이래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 6이 몇 개 있어? 2개 있고, 그 다음에 4, 그 다음에 3, 요거 2가 몇 개 있습니까? 이게 31개 있네, 그지? 그래서 요거 한 36에서 1개 있고, 요게 12, 요게 7이잖아, 그죠? 플러스 요게 우리가 62, 1. 요게 몇 개입니까, 이제. 요래 요래 하니까 20개 되나? 20개. 62. 그래서 82개 이래 되겠죠. 그죠? 네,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되겠습니다.